자, 이번에 할 게임 Real Stories from the Grave. 자, 무덤에서 있었던 실화 볼륨 일 바로 스타트. 오, 흑백이네. 우리 집에서 나온 건가? 이거 뭐죠? 왜 관뚜껑 같은 거 하나 들고 있네? 달리기 없어요. 뭔 소리야? 뭔 소리지? 계속 막 탕탕 치는 소리 들리죠? 앞에 차가 있고요. 내 차인가? 설마 관 여기다 싣는 거야? 오, 흑백으로 분위기 있는 척 좀 했는데 트렁크? 오케이, 트렁크에 넣어줍니다. 오, 예, 출발. 가자. Leave. 아니면 저기 집에서 죽이고 온 거 아니겠지? Gas station? 뭐야? 어떻게 앉아있지? 혼자 벌서고 계시죠? 아, 의자 있구나. 투명 의자인 줄. Hey dude, are you okay? You look so pale. 창밖에. 어, 이봐, 괜찮니? 너 좀 창백해 보이는데? 괜찮아, 신경 꺼. 남이사. 기름 다 넣었나? 안 돼. 여기도 안 되고요. 괜찮아, 괜찮아. 어? 여기 들어가야 되나? 음, 뭐 되는 게 없는데요? 여기? 여기? 아, 오픈! 아, 여기구나. 바로 기름 넣어줍니다. 뭐 하는 사람이지? 장의사 같은 건가?
자, 채울 때까지 별일 안 벌어지네? 뭐 튀어나올 줄. 자, 됐죠? 끝이야? 오케이. 돈 내야겠지? Pay. 어, 조심하라고. 자, 바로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Leave. 아니, 차문 여는데 무슨 <laughs> 희한한 소리가 들려. 자, 트렁크에 있는 거 꺼내주고요. 제목으로 보아하니 여기가 무덤이겠죠? 이거 드니까 못 뛰네. 이쪽 맞겠지? 어, 어두워. 오케이. 쭉 앞으로 가줍니다. 분위기가 어, 하늘의 별 봐. 어둡고 아무 소리 안 들리죠? 어, 뭔 소리야? 어, 어? 물이네? 보트? Put body in the boat. 시체인가봐. 아, 진짜 그 집에서 약간 사람을 죽이고 지금 시체 유기하는 건가? Leave. 떠나다. 오, 제가 직접 움직이네요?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 깜짝이야. 앞에 뭐야? 아, 등대. 등대 가서 뭐하게? 어, 은근히 거리가 멀어요. 플레이 타임 늘리려고 또 쓰레기 같은 수작 부렸죠? 등대가 있으면 뭐해. 밝지가 않은데. 근데 시체 들고 왜 등대로 가지? 안에 사람 있을 거 아니야. 아니면 주인공이 등대지기 그런 건가? 아, 빨리 좀 갑시다.
거의 다 왔다. 음, 잘하면 여튼 이 사람이 만약에 사람을 죽였다? 그리고 주인공이 등대지기다? 그럼 말이 좀 되네. 도착했습니다. 어, 저 얘 움직이는데? 뭐라 하는 것 같아. 아직 안 죽었나봐. 미치... 움직여. 쉣. 조용히 하세요. 응? 바다에다 던져버릴까? 오케이. 분위기가 완전. 오케이, 오케이. 쉿. 아, 그만 하시라니까요? 죽여줘? 미친. Go inside. 근데 여기 진짜 등대 이렇게 떨어진데 내가 등대지기면 완전 이거 완전 범죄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안 열리고요. 여기는 바깥으로 나가는 곳이겠죠? 안 가죠? 뭐지? 그럼 여기야? 안 되잖아. 아, 테이블에 잠깐 시체 올려두겠습니다. 근데 시체라고 할 순 없잖아. 지금 <laughs> 누가 봐도 움직이는데? 자, 여기 문 안 열리고요. 올라가? 올라가서 뭐하게? 어, 바깥에 안 보입니다. 음. 어, 시끄러워요. 근데 무슨 비명을 지르는데 음, 음, 이러고 앉았지? 막혀있고요. 그래서 자는 거야? 뭐지? 여기도 비어있고요. 뭐 안 되잖아. 내려가. 내려가면 뭐 밖에 있을 듯? 그죠? 뭔데? 여기야? 뭐 안 되는데?
버그인가? 아니겠지? 제가 하도 버그에 자주 걸리다 보니까 이런 거 있으면 막 불안해. 어, 잠깐만, 여기 끝이야. 막혀있고요. 잠자? 아니 미치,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돼. 어떡하지? <clears throat> 이러고 깽. 아, 여기 열쇠 있네. Grab key. 이거를 못 봤네. 그럼 바로 내려가서 아까 입구 왼쪽에 있던 여기 문 열어줄게요. 안 되네? 음, 시체 들쳐매고 그 다음에 열기. 엔터. 주인공 살인마 맞는 것 같아. 그죠? 쪽지 뭐야? 자, 시월인가? September? 시월 십이일 구십칠 년. 음, 이 모든 게 내 잘못이었어. 자, 일월 구십팔 년 일월 십일일. 음, 나 등대지기를 하기로 했어. 혼자 있을 수 있거든. 나 그들이 그리워. 뭔 소리야? 에드워드가 음, 뭐 의사에 대해서 뭐 권유를 했나? 크리스틴 윌라드 씨한 이 사람에 대해 얘기를 좀 했나 봐요. 그녀에게 전화를 해봐야겠어. 무슨 누가 막 토하는 소리 들리는데? 자, 구십팔 년 삼월 이십삼일. 음, 의사가 그들을 돌, 어, 돌아오게 할 수 있다고 말했어. 음, 나는 puzzled가 뭐지? 복잡했지만 그 말에 따를 수밖에 없었다. 자, 유월, 구십팔 년 유월 삼십일. 그, 어, 그녀가 해냈어. 진짜 했대요? 음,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들은 살아있어. 뭔 소리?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죠? 자, 구십팔 년 칠월 십일일. 그들에게 뭔가 문제가 있어. 이거 미친 좀비로 살려냈나봐. 의사. <gasps> 맛있게 먹방 찍고 있네. 근데 먹이 안 주면 내가 먹힐 거 아니야. 자, 이천오 년 칠월 십이일. 와, 그러면 몇 년부터 몇 년까지 이 짓을 한 거지? 살려낸 게 이상함을 느낀 게 구십팔 년도. 그럼 이천오 년이면 거의 칠 년 동안 시체 조달한 거야? 미쳤구나. 음, 더 이상 못하겠어. 아, 또 그들한테 먹이를 줄 수 없어. 음, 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가족인가 봐. 아이랑 와이프랑. 이거 어디다 둬? 마지막 만찬 주는 건가? 시체 어디다 두죠? 얘네한테 줄까? 이거 아닌데. 밧줄 챙겨. 죽자 그냥. 아니 이거 어디다 놔? 잠시만요. 아, 저 이거 어디다 놓지? 얘 이제 안 움직여. 죽었나봐. 놀 데가 없습니다. 미치, 이렇게 또 막히나? 아니면 여기다 걸어? 시체? 여기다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미친. 근데 여튼 이걸 살렸다는 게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자, 이걸 우선 놔야 될 것 같은데 시체를 어디다 둘까? 내가 볼 때는 시체 두고, 아, 갈고리 하나 비었다. 오케이, 걸어줍니다. 얘는 아직 포대기 쌓여있네. 와, 미친. 계속 먹어. 안돼, 더 이상 이 짓거리 못하겠어. 밧줄로 얘네는 처리하고. I'm sorry, 미안해. 아니 미친, 이거 괴물들을 그냥 냅둔다고? 방생하면 안 되지. 책임감 있게 마지막, 마지막까지 처리해야지. 로프 걸어줍니다. 마지막에 자기도 먹히겠네. 엔드. 쳐다보지도 않아.
미친. 그럼 칠 년 동안 얼마나 죽인 거야? 어? 그죠? 어, 매달려 있다. 아, 자, 이렇게 어떤 미친 살인마의 이야기. 처음에 이 삐걱거리는 소리가 목 매단 소린가 봐. 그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